안녕하세요, 범진입니다. 오늘은 중국의 국운에 이어서 시황제로 불려지는 중국의 국가주석 시진핑의 사주팔자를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과거 저는 블로그에서 시진핑의 사주를 쓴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전혀 다른 날을 잡아 완전히 틀렸었습니다. 이제는 제대로 바로잡아 다시 정확히 알려야 하기에 유튜브를 통해서 밝힙니다. 과거에는 오십삼 년 유월 일일로 사주를 보고 썼었는데 처음 시진핑의 사주를 볼 때에는 네이버에 오십삼 년 유월 일일로 표기되어 있었죠. 지금은 위키백과에 유월 십오일로 정확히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의 양력 생일이 시진핑의 실제 생일입니다. 시진핑의 삼주육자는 조금 특이한 사주입니다. 오월의 정화입니다. 월의 건록으로 화기가 너무 강합니다. 임수정관으로 화를 제하여야 하며 임수로도 부족하니 경금으로 임수를 생조하여야 합니다. 잘 이해가 안 되시죠? 불로 인해 너무나 뜨거운 사주라 물로 식혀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도 자칫 증발이 될지 몰라서 쇠로서 물을 도와줘야 한다는 이야기죠. 물은 쇠에서 힘을 얻거든요. 워낙 신강사주라 재성을 조심하여야 합니다. 군겁쟁제로 재를 쟁탈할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편재운을 몹시 조심하여야 합니다. 이쯤에서 이미 명리학 고수분들은 바로 핵심을 알아차리셨을 겁니다. 사실 결론은 이미 보이실 겁니다. 이 사주는 임수를 용신으로 쓰는 사주입니다. 또한 이 임수는 시진핑에게는 관운에 해당하죠. 임자대운의 임진년 이천십이 년 후진타오에게 국가주석직을 물려받습니다. 최고의 한 해였죠. 사주상 그 시작점은 이천칠 년 정해년부터 뚜렷하게 상승하는 것이 보입니다. 그러다가 이천십이 년 절정을 찍게 됩니다. 그런데 용원이란 것은 없습니다. 건불 십 년 화무 십일 호. 시진핑은 이천칠 년부터 상승한 큰 관운이 정확히 십 년 뒤인 이천십칠 년부터 꺾이기 시작합니다. 우리나라에 사드 보복을 하면서 괴롭히던 시절이죠. 시진핑은 그때부터 쟁탈이 시작이 됩니다. 지나친 화기에 쇠가 녹습니다. 건강이요 재물입니다. 물론 국가적으로는 경제 붕괴의 시작점이죠.
얼마 전 시진핑의 건강에 대해 이야기가 나옵니다만 이미 이천십칠 년부터 시작된 이야기입니다. 작년 이천십팔 년은 관운이 약해지기 시작하는 한 해이며 올해 이천십구 년은 관운이 붕괴가 됩니다. 매우 위태해지고 있습니다. 관운의 붕괴, 어떤 현상이 발생할까요? 직위를 잃거나 망신을 당하거나 아니면 자식을 잃거나 등으로 발생하는데 시진핑에게는 직위나 망신 등으로 흐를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삼주육자의 핵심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군겁쟁제의 핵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 군겁쟁제는 언제를 말할까요? 네, 정확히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정해진 상황입니다. 쟁제로 인한 탈재람은 재물, 건강을 잃고 파산, 심하면 사망할 수 있죠. 시진핑과 중국의 국운은 한치의 오차 없이 이천이십일 년을 가리키며 같이 엮여 있습니다. 저는 과거 블로그상에서 군겁쟁제격을 몇 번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그 운에 완전히 파산을 하고 구속된 사람이 있죠. 인생의 스톱이라 보시면 됩니다. 사실 박근혜 전 대통령 그리고 안희정 전 지사 모두 이 운이었습니다. 지금 시진핑은 막판에 몰려 있지만 뉴스에 미국의 무역보복 관세를 결정했다고 합니다. 운을 알고 있을까요? 오늘은 중국 국가주석 시진핑의 사주를 알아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